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완전히 그냥 어제 오늘 뭡니까? 천국과 지옥을 오고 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누구만 손실 봤습니까? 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냥 이유도 없이, 굳이 이유를 따진다면은 뭐 금투세 때문에 외국인들 기관들 팔고 나가는 이 등쌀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바람에 결국에 뭡니까? 어제 손절하신 분들만 손실 벗고 내 방송 보시고 바닥에서 잡으셨거나 아니면 가만히 들고 계신 분들 어떻게 됩니까? 제자리 돌아왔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어제 우리 제가 마-, 어제 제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요, 금투세가 어제까지는 민주당이 뭐라고 했어? 어제까지는 뭐 폐, 당장에 폐지를 안 하겠다 그런 얘기 하더니만은 민심 안 좋아지니까 슬슬 뭔 얘기 나옵니까? 아, 이제 폐지를 좀 고려를 해봐도 되지 않나, 그죠? 결국에 이놈들도 정치인들이야. 민심이 지금 들끓고 있는데 결국에 여러분들 이게 폐지론 솔솔 등장하니까 그 어떻게 됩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그동안 대한민국 주식을 팔고 나간 이유가 뭡니까? 금투세 때문이야. 그 금투세 이제 폐지도 검토하겠다 그런 얘기 나오니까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어제까지 팔고 나갔던 외국인들 죽어라 대한민국 주식 왕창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이제 펩트론도 하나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얘기 들으면 어떻습니까? 뭐야, 외국인이 사서 올라갔다고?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외국인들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 어제 외국인들 다 던지고 나갔을 때 같이 팔았어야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바로 어제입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어. 여러분들 어제 바로 보이시죠? 이거 어제 제가 여러분들 찍어드린 영상입니다. 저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 다 꼼짝 말해요. 아주 그냥 박제가 돼 있어요. 꼼짝도 못합니다. 자, 그래서 들어보시면 압니다. 주식 방앗간이가 어제 뭐라고 떠들었길래 이래 자신만만할까? 이 구간도 이겨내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결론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금방 제자리 찾아갑니다. 제자리 찾아가는 걸 넘어서 우리 못 간 거 다시 찾으러 올라갑니다. 뭘 보고 알 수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 여러분들 펩트론 이거 바닥이 왜 구월 구일 이 자리가 왜 바닥입니까? 여기가 왜 바닥이야? 사실 여러분들 바닥이라는 게 별게 아닙니다. 바닥에서 잡은 사람은요 주가가 급락해도 수익이야. 그래서 바닥에서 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다 그냥 여러분들 제가 긴 말 없이 그냥 결론만 딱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펩트론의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누가 세력들이 개입한 흔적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왜 없어? 자, 여러분들 정확히는요 지금 이 순간에도 펩트론 이거 여러분들 분봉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게 사십오 분봉인데 사십오 분봉으로 보시면 오늘 아침에 누가 들어왔어? 사실 어제 장 마감 직전부터 이거 여러분들 사만 원, 오만 원 이 사이에서 지금 누가 세력들이 바닥 받쳐가지고 어제부터 이미 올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말씀드린 겁니다. 세력들은 이미 어제 급락하는 거 받아먹고 올릴 준비를 하고 있었어. 근데 여러분들 다만 뭐가 문제입니까? 세력들이 뭐 조금 잡았다고 그게 다 타점인가? 지금 뭐가 없어? 거래량이 솔직히 여러분들 오늘 십일 퍼센트 장대 양봉인데 거래량이 지금 백만 주도 안 터지는 거는 현재 시간 십오 시 공구 분입니다. 이십 분 뒤면 장 마감인데 거래량 이것밖에 안 나오는 거는요, 진짜 조금밖에 안 나오는 거야. 이거 뭐야? 세력들이 매집으로 들어온 건 맞아. 어제도 오늘도 매집으로 들어온 건 맞는데 문제가 뭡니까? 택도 없어. 매집량이 너무 적어요. 나도 여러분들 어쨌든 이게 지표인데 기준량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타점이라고 할 만큼의 기준은 안 된다. 어쨌든 기준 미달이긴 한데 타점 돼요. 어차피 뭐 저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자리 갈 거니까. 예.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자리에서 그러면 얼마를 더 갈 것인가? 자, 제 방송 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어제와 오늘 혹시나 관점이 바뀌셨습니까? 어제까지는 펩트론 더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오늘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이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쓴소리 한번 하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 관점은요, 바꾸셔야 돼. 지금 펩트론 주가 제가 말씀드렸잖아. 나는 어제도 오늘도 똑같은 얘기하는 거야. 더 간다고요. 내가 어제 십 퍼센트 급락한다고 이거 뭐 주가 당장에 박살 나가지고 뭐 사만 원 갑니다 이런 얘기 했습니까? 아니야. 달라진 건 없어요. 외국인들 팔고 외국인들 그 팔고 다시 들어왔을 뿐이야. 외국인들이 샀다 팔았다 하는 게 펩트론의 주가에 좌지우지합니까? 아닙니다. 외국인들이 바닥 잡았습니까? 아닙니다. 누가 바닥 잡았어? 세력이 바닥 잡았죠. 그럼 우리 다음 고점을 누가 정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세력들이 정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들어온 세력들 언제부터 들어왔어? 팔월달, 팔월달 내려갈 때마다 바닥에서 내려갈 때마다 내려갈 때마다 내려갈 때마다 얘네들 평단 얼마라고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사만 팔천 원. 자, 여러분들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얘네들이 지금 처음 들어왔어? 아닙니다. 언제부터 들어왔어? 유월에도 들어왔습니다. 정확히는 유월부터 들어온 것도 아니야. 언제부터 작전하던 놈들이야? 작년 십이월에 올해 내내 작전하는 놈들입니다. 우리 펩트론이 뭐 처음부터 올랐을까요? 아닙니다. 비만 치료제 본격적으로 유월 달부터 부각되기 전부터 우리 주가 이만 원 아때도 보세요. 노란색 화살표 밑에 찍혀있잖아. 내려가면서 세력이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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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매집으로 담으니까 지나고 나서 보니 어떻습니까? 이 자리가 뭐야? 바닥이잖아. 세력이 팔았다라는 표식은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했다. 그러면 그 흔적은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해드리고요. 이 세력이 다시 팔고 나가는 차익 실현 수익 보고 나가는 자리가 파란색 화살표. 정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란색이 나오면은요 거기가 바닥이고 파란색이 나오면 거기가 고점이야. 노란색 바닥, 파란색 고점.
세력이 사면 거기가 바닥이고 세력이 팔면 거기가 고점이다. 그러면 지금 뭐가 없어요? 세력이 팔고 나간 다음에 팔월, 구월 두 달 동안 죽어라 매집하고 있죠. 그런데 들어온 발자국이 있는데 나간 발자국이 없잖아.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외국인들이 팔건 기관이 팔건 어쩌라고. 우리는 여러분들, 우리 펩트론 주가는요, 외국인들이 주도하는 주가가 아니야. 차트대로 움직이는 주가도 아니야. 누가 주도해? 이 주포, 이 양반이 주도하는 거야. 얘가 터줏대감이고 얘가 힘이 제일 세요. 이 양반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고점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봐봐. 나는 뭘 주목했어? 나는 여러분들 차트를 안 보고 실적도 안 보고 뭐만 봤어? 세력들만 봤어. 이 주포 양반이 안 팔았잖아. 그럼 어떻게 된다고? 얘네들 지금 분봉에서 뭐 하고 있다고요? 어제부터 오늘 계속 뭐 하고 있어? 바닥에서 밑에 받쳐주고 있다고. 수급 넣어서 다시 제자리에 올려줄 거니까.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닥을 잡을 줄 아는 사람이 고점도 잡을 줄 아는 게 난 당연하다고 생각해. 여러분들, 제가 어제만 이런 말씀 드린 게 아니라 나는 언제? 우리 구월 구일이죠? 바닥 나왔을 때. 나는 저 때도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말씀드렸다면 어떻습니까? 바닥이 나왔을 때 똑같이 말씀드렸다면 어떻습니까? 오늘 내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 여기까지 설명 들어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너 그냥 뭐 맨날 올라간다 떠드는 놈 아니야? 어쩌다가 한번 얻어 걸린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 그러면은 어쩌다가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라면 어떻습니까? 이번 구월 달에만 여러분들께 두 번이나 똑같은 얘기로 이미 짚어드렸다면 어떻습니까? 이것도 삼십 초만 딱 들어보시면 압니다. 여러분들, 그럼 뭐야? 지금 팔아버리면은 뭐밖에 안 돼? 손실은 손실대로 보고 저가에서 바닥에서 파는 거예요. 여러분들 반대로 하셔야죠. 지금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세력이 매집하고 있잖아. 그러면 지금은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라고 난 보지 않아요. 지금 자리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오히려 더 사야 돼. 더 사야 돼요. 더 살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 세력들 따라 가지고 들고 계셔야 된다고 나는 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지나가고 나면은 다 알 수 있습니다. 지나가고 나면은 아, 거기가 바닥이었네. 아, 거기가 고점이었네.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나가고 나서 방송 찍으면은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다 올라가고 나서 방송 찍으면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올라가기 전에 찍어야지. 여러분, 그래서 나는 어제도 지난 구월 구일에도 여러분들께 똑같이 말씀드린 거야. 지금 바닥에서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떨어지는 칼이라고. 당장에 주가가 떨어질 것 같아서 무섭다고 쫄지 마시고 잡으시라고.
어제도 똑같이 말씀드렸죠. 외국인들 금투세 때문에 팔고 나간다고 쫄지 마시고 지금 자리 차라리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들고 계시라고. 왜? 제자리 찾아가니까. 제자리 돌아왔지 않습니까? 결과로 저는 항상 보여드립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펩트론 다음에 얼마 간다고요? 제가 이거 팔만 원 넘어간다고 말씀드리잖아. 자, 여러분들 팔만 원이 어떤 자리입니까? 전고점이야. 우리 지난 칠월달 전고점입니다. 자, 여러분들 갑자기 검은색 선이 하나 추가가 됐죠. 요 검은색 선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입니다. 지금 어디 걸려 있습니까? 팔만 원 위에 걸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물론 검은색 선 딸랑 하나 걸어놓고 야 팔만 원 간다는 게 말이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 뭐 결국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 뭡니까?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이게 진짜 유효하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를 결과로 그냥 보여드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내가 여러분들 뭐 미래를 내가 뭐 타임머신 타고 와가지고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지난번에 지난번 팔만 원 갔을 때 그때 검은색 선이 어땠냐 보시면 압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자리가 바로 우리 마지막 고점이 나왔던 유월에서 칠월 달까지. 그래서 주가가 결국에 어디까지 갔던 팔만 칠천구백 원을 고가로 결국에 세력이 매도 매도 두 번 찍어 누르니까 고점이 나와버렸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검은색 선 어디 걸려 있습니까? 우리 유월 달에 세력이 여기서 매수 마지막 매집을 들어왔죠. 얘네들이 매집하고 어디까지 갑니까? 주가 결국에 검은색 선 있는 데까지 가잖아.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변수가 있죠. 검은색 선 갔다고 해가지고 얘네들 목표가 달성했다고 해가지고 거기가 시세 끝입니까? 비만 치료제 모멘텀으로 한, 한껏 끌어올려서 주가를 목표가 달성했네. 거기서 끝나요? 아닙니다. 목표가는 목표가일 뿐이야. 뭔 말이냐? 목표가까지 올라가는 거는 맞는데요. 거기서 팔지 안 팔지는 누가 정해? 세력이 정하는 거야. 목표가는 어딘까지나 기준 가격, 기준에 불과합니다. 목표가까지는 올라간다. 그런데 여기 가서 팔지 안 팔지는 세력이 정하는 겁니다. 실제로 유월달 타점은 어디서 나왔어? 목표가 가기 전에 나왔어. 목표가보다 세력들이 매도하는 저 타점이 우선순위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월달 보세요. 사월달에 이만 원에서 바닥 잡고 이것도 여러분들 거의 두 배 올라온 자리야. 이 자리 여러분들 얼만데? 사만 원이잖아. 얘네들 이만 원에 매집해가지고 사만 원에 팔아먹은 거거든요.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사월달에 검은색 선 어디 걸려 있었다? 이미 사만 원에 걸려 있었다. 그 얘기야. 얘네들 지금 매집하고 있죠? 검은색 선 어디 걸려 있습니까? 사만 원에 이미 걸려 있었어. 결국에 얘네들 목표하던 가격까지 가잖아. 얘네들 여기 유월달에는요 얼마에 매집했습니까? 유월달에 입마도 얼마 매집했어? 자, 삼만. 요, 요 자리가 이제 뭐 삼만 오천 원, 삼만 팔천 원 그 정도 됩니다. 검은색 선 어디 걸려 있습니까?
육만 오천 원 요 정도 걸려 있어. 실제로 주가 어떻게 돼? 육만 오천 원까지 진짜 갑니다. 그런데 뭐가 안 나? 세력이 매도 안 했죠? 그건 더 가는 거야. 자, 여러분들 지금 자리 다시 돌아와서 보시겠습니다. 이제 지금 자리가 달라 보이셔야 됩니다. 얘네들 바닥에서 매집할 때 검은색 선이 이미 어디 걸려 있습니까? 팔만 원, 칠만 구천오백 원, 칠만 구천오백 원, 팔만 원 이 언저리에 이미 걸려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다음번에 올라갈 때 얘네들의 다음 목표가가 얼마? 팔만 원이라고. 이미 저는 여러분들 지금 세 번째야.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만 해도 세 번째죠. 작년 이월달, 아 작년, 작년이래. 지난번 이월달, 지난번 유월달, 그리고 이번 구월달까지 난 벌써 지금 여러분들한테 세 번이나 보여드렸어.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야, 과거에 너가 맞췄다고 앞으로도 맞춘다는 법이 어디 있어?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주식시장은 원래 보장이 없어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고수익이 되는 거야. 왜? 보장이 있는 적금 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팔만 원 가면은 몇 프로 수익입니까? 오십 퍼센트 수익이죠. 여러분들 적금해가지고 두 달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 벌 수 있습니까? 그런 적금이 있으면 나도 하자. 없어요. 그딴 적금은. 왜? 보장이 되기 때문에, 안전하기 때문에 고수익이 안 나는 거야. 주식은 보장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터질 거 누가 예상했습니까? 금융위기 터질 거, 아이엠에프 터질 거 누가 예상했습니까? 잘난 전문가들 다 대한민국 경제 문제 없다 그랬어. 근데 막상 코로나 터지니까 어떻게 돼? 개박살 나잖아. 아이엠에프 터지면은 개박살 나잖아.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주식은 기본적으로 위험자산이에요. 하지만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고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적금이 할 수 없는 뭘 할 수 있어? 팔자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적금해가지고 남들보다 돈 더 벌 수 있습니까? 절대로 못 법니다. 왜? 남들도 적금하거든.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투자는요 아무나 못합니다. 세력들 아무나 따라갈 수 있나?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 방송을 안 보시고도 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떨어지는 이 자리에서 잡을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되겠냐고요. 구월 구일 날에 이 떨어지는 칼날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설령 잡았다고 쳐. 이거를 팔만 원까지 중간에 음봉 또 외국인들 팔아 제끼고 증시 떨어지고 중간에 그 수많은 변수를 참아내면서 팔만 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되겠습니까? 나도 이 자리 그냥 온 거 아니야. 수없이 많은 실패를 겪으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내가 지금 자리 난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세력들 들어가고 나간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나랑 같이 올해 하반기 월동 준비 올해는 철저하게 하자고요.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혼자 하시기 어렵다, 뭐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제가 문자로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고, 자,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이유도 지당한 아주 타당한 말씀 아닙니까? 나는 항상 여러분들께 어떻게 바닥 나올 때는 바닥입니다. 네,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 영상 찍어드린 거 보세요. 구월 이십오일 바로 어제야. 어제 주가 급락했지만 요거 금방 다시 제자리 갈 거니까 들고 계시라고, 오히려 더 사시라고. 그죠? 나는 여러분들께 항상 이렇게 영상으로 도움 되실 정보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하시고, 앞으로도 언제까지? 이거 시세 끝날 때까지, 작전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 곁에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팔만 원 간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목표가 찍었다고 해가지고 거기가 고점입니까? 아니야. 십만 원 더 갈 수도 있는 거야. 그거 누가 정해? 세력이 정하는 거예요. 지금 논하기엔 이릅니다. 팔만 원 가고 나서 판단해도 안 늦어. 그 그때 가서 또 방송 찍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자. 여러분들이 내 방송 보시고 잘 돼야 나도 잘 돼요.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세력들 쫓아가려면, 따라가려면 뭘 알아야 됩니까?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는지 우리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당장은 내가 뭐 타점 보내드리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제 방송 평생 보실 거 아니잖아. 여러분들도 언젠가 배워 가셔야죠. 내 방송 보시고 배워 가셔서 혼자 하셔야지, 그죠? 언젠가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세력들 수법에 대해서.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